아이고.
버터플 구구구구요.
네.
네, 잘, 잘 타볼게요.
아이고 힘들어. 이거 왜 안 돼? 어? 버터플 구구구 맞죠?
네.
아, 죄송해요. 병원, 병원에 갔다가
네.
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내일 수술한다 그래가지고.
아, 네.
아이고. 아휴. 아휴. 응? 아이고야. 아휴. 오. 야. 혹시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?
아, 저 닌텐도.
아, 닌텐도구나. 충분하겠죠?
여섯 명이요?
될 것 같겠죠? <laughs> 네.
아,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 다섯 명이라도 깨니까.
해내야죠.
네. 어, 빨리 잡고 다시 가야 돼요. <laughs> 네. 내일 수술할 것 같은데 너무 무섭네. <laughs> 다행히도 쉬는 참이라 가지고
네.
이것도 못 볼 뻔했어요.
아, 그런가요?
네, <laughs> 다행히도 좋은 게 떠야 되는데. 그란돈 좋은 거 잡으셨어요?
아니요, 다 팔사 이하라서.
아, 그쵸. 그런 거 너무 싫죠. 저는 딱 이천삼백짜리가 떴는데 부캐예요.
네. 아, 좋더라고요.
아, <laughs> 네. 심지어 부캐도 그런 거 있잖아요. 주로 쓰는 부캐 이제 내 부캐 레벨 이십팔하고 이십이 있거든요, 부캐가.
아, 기분 좋게. 아, 네네네.
근데 이십일에 떠가지고 쓸모가 없어요.
음,
<laughs> 좀 세네요. 어, 그래도 솔라비 아니니까 좋네요.
그러니까요.
네.
네, 좋게 보더라고요.
근데 날씨가 좀 맑은 것 같은데요.
네, 날씨 목표 같긴 한데.
원래 불대문자 두 대는 맞아야 되는데 지금 한 대 맞고 죽을 것 같은데. 아, 두 대 맞고 세 대 맞아야 되는데 두 대.
음,
음. 아이고. 요번에 뮤츠 받으셨어요?
아, 네, skt.
에스케이티요?
네.
저도 전 원래 직전 살거든요.
아, 네.
뮤츠를 예전에 처음 뿌렸을 때 작년에 받았다가 요번에 받았어요.
음, 아, 그런
민용 덕분에. 본캐는 좀 여러 개 했는데 부캐는 맥뿌리 딱 한 번 한 게 됐더라고요.
아,
<laughs> 맥뿌리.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에도 뮤츠 주는 거예요?
네, 앞으로 예, 추가적 얘기 없으면은 다 노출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아, 이엑스. 저 미국에서 공부하다 가지고 뮤만 있으면 도감 채우거든요.
아, 아, 그래요?
한국에서 이벤트 할 때 캔가 뿌리고 못 뿌리고 하니까 뮤만 있으면 되는데
네. 음,
소식이 없어요, 애들이. 그 미뇽 많이 잡으셨어요? 이로치?
이로치 한 마리 맞네?
한 마리요? 혹시 개체값이?
이게 더 귀엽거든?
저도 그때 엄청 달렸는데 좋은 게 안 됐어요.
아,
제일 좋은 게 그냥 B급?
비교요?
네, 아,
그래도 괜찮은 거 가지셨네요.
그래도 그쵸. 근데 슬픈 게 열 개, 열 마리 잡았거든요?
아,
근데 같이 하셨던 분들 둘이서 같은 거 든든한 거, 어, 그 센 거 잡고 저만.
음,
<laughs>
같은 느낌이셨던 거예요?
네, 똑같은 거. 똑같은 시기.
음,
육백팔십칠인가?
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팔십사 퍼센트인데 공채 최고.
똑같이, 똑같이 나오셨네요. 좀 이상해요.
아니, 개체가 똑같은 거. 아, 저는 딴 건데, 저는 딴 거에서 떴고, 그분은 막판에 똑같은 거, 똑같은 거 눌러서 아주머니 두 분이 좋은 거 갖고 왔었죠.
네. 아,
예.
시간이 괜찮을 것 같은데 많이 좋네요.
그러니까 이거, 저 이거 마지막인데요? <laughs> 큰일 났다. 이런 애들이 또 좋은 거 주겠죠. 맨날 옆에서 백등거만 봤는데. <laughs> 근데 얘 가, 얘 그란돈 새로 나오고 좀 잡기 너무 쉬워진 것 같지 않으세요? 거리가 너무 가까워졌어요.
아, 많이 가까워졌어요?
예, 예. 오히려 잘 못 맞췄잖아요.
음,
거리 감각이 떨어져가지고. 오메. 오. 아이고. 가요관 좋은 거 있으신가 봐요.
아, 가요관은 S 하나 입어가지고. 네.
아, 저도 딱 하나 있어요.
음, 구십오요?
저 구십오.
좋은 가격이네요.
아, 너 저.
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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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하나 있어요. 그래도 구십삼 퍼센트짜리.
음,
<laughs> 그 놓쳤을 때 얼마나 슬펐는지.
그러니까요.
어.
저도 이천십삼, 이천삼백십삼 놓쳤다가 어제 이천삼백십이었거든요.
아, 그래요? 수고하셨습니다.
저는
응? 어? 날씨 버프네? 이거 좋은 게 뭐죠?
이천구백십이었을걸요?
이천구백이요?
이천구백십. 이천구백 넘어야 돼요,
아, 아, 그래요? 아, 팔백이니까 저 아니네요. 아, 저 계속 그 생각했거든요. 이거 이천삼백 넘어야 되는데 했는데, 벌프라서, 버프라서 이거.
아,
아이고, 이천팔백육십구네. 전설이 백이 하나도 없어요. <laughs> 구십오만 있고.
아,
이백 번 했으면 하나는 줄 때 됐는데. <laughs> 아, 이번 뮤츠 때 주면, 아, <laughs> 아니, 아니. 맨날 헛된 꿈. 혹시 전설 백 퍼센트 있으세요?
한 번도 없어요?
그치. 저는 샤미드가 백이 두 개 있거든요.
음, 네.
그래서 엄청 좋아했거든요. 근데 갑자기 이제 샤미드 업데이트 되면서 갸라도스가 포포로 생긴 거예요. 네, 그래도.
네, 버프도 그렇죠.
그리고 이제 망했죠. <laughs> 그리고 이제 가요가 생겨서 이 군도 못 써요. 샤미드 백두 개.
상인이나 방어용 정도로 적당하다고 하시는데.
네. 아, 캔디 없을, 그, 조각 없을 때는 부활시키기도 아까워서. 그거 만렙지였거든요.
어떤 거요?
그 샤미드를 <laughs> 한 마리만.
한 마리요? 한 마리만?
네, 레이드에 떴길래, 오, 레이드도 백이 뜨는구나 하고 이제 정신 못 차리고 했다가 한 달 만에 패치돼가지고. <laughs> 네. 갸라도스는 이제 분당 사람들은 웬만하면 다 있잖아요.
아, 그렇긴 하더라고요.
그쵸. 탄천이. 네.
예, 고맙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탄천이 좋아가지고.
음,
엊그제 탄천 갔더니까, 네, 탄천 못 가겠더라고요. 오, 잡았다. 어, 잡았어요.
어, 축하드려요.
감사드립니다. 네. 이게 백이었다면. 그래도,
저는 이천팔백삼 떠거든요.
아, 아, 이거 저 구십 퍼센트 넘을 것 같은데요? 방체가 최고예요.
아, 그래요? 오.
<laughs> 안 좋죠. <laughs>
이천팔백구십 넘으면 구십 넘을 거예요.
아, 이거 이천팔백육십구니까 꿈도 못 꾸겠네요.
아, 네.
네.
이천팔백팔십 정도.